젊은 분들 요새 보면은 어? 맛집에 가서 막 줄을 막 1시간, 2시간씩 서는 사람들 있어요. 아니, 할 일이 그렇게 없습니까? 맛집에 가서 줄을 1시간, 2시간씩 서게? 어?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어? 아니, 맛집에 가서 줄을 왜 섭니까? 어? 아, 좀 한 끼 먹는데 맛없는 거 먹어도 되지. 어? 꼭 맛집에 가서 먹어야 돼? 어? 맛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어봐야 살밖에 안 쪄요. 어? 그 시간에 생각하고 노력해보세요. 여러분, 돈 벌 수 있는 길은 엄청나게 많아, 대한민국은. 근데 그 시간에 맛집에 가서 맛있는 거 나올까 기다리고 한 시간씩 줄 서가지고 발 동동 구르면서, 어? 아유, 뭐 하는 짓입니까? 안심합니다. 안심해.